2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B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A가 있고 B가 있고 이렇게 C가 있네. ABC에서 B가 여기 있지. 이거 뭐야? 6cm. 그 다음에 얘는 8을 줬네. 그럼 뭘 줬냐면 밑줄자 코사인 B가 2분의 루트 3이래. 이게 중요한 거야. 다시 한번. 코사인, 사인, 탄젠트는 뭐냐면 봐봐, 헤이. 직각을 옮겨. 코사인 B는 이런 거라고. 직각이 우측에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각이 왼쪽에 이렇게 있을 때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B란 말이야. 이해감? 근데 코사인 B를 여기 줬으니까 B 여기 있네? 근데 뭐가 있어야 돼? 직각이 있어야 되겠지? 그잖아. 코사인 B는 그런 뜻이니까. 근데 뭐라고 걔가 2분의 3이라 했어. 얘가 뭐야? 2분의 루트 3이? 얘가 2일 때 루트 3이래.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되죠? 자, 얘가 뭐라고요? 6분의 뭐냐 이거잖아. 이게 3배가 되니까 뭐가 돼, 얘도? 3배가 되면 되죠? 다시 한번, 헤이. 삼각비다 이런 거라고. 코사인 B다 이렇게 하면 뭐라고요? 코사인 B, 빗변분의 밑변인데, 얘가 뭐라고요? 2분의 3이라면 이게 2일 때 얘가 3이라면 2가 뭐야? 2가 3배가 됐지? 그리고 3배가 돼야 되니까 뭐가 돼? 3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이해가죠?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냐면, ABC 넓이 구하라잖아. 그럼 뭐야? 이 넓이 구하는 건 이미 알았네. 넓이 구하려면 뭘 해야 되죠? 밑변은 나와 있거든. 곱하기 뭐야? 높이가 나와야 되잖아. 높이. 요 높이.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할 건데 뭐야? 아하. 원래는 몰랐는데 코사인 B를 가르쳐줬기 때문에 이제 높이가 나오네. 이해 가냐? 그럼 뭐가 돼? 이거 뭐야? 피타고라스 때리니까 뭐가 돼? 1대 2대 루트 3처럼 보인다. 그죠? 그럼 뭐 얘가 뭐야? 3이가 되겠네. 3. 그죠? 1대 2대 루트 3이잖아. 아하, 뭐 이 각도는 안 좋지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냐면 이 S가 8, 여기 이제 이렇게 하면 4에다가 4 곱하기 3 하니까 몇이에요? 답이 12 이렇게 나오는 아주 재밌는 문제입니다. 됐어.